지금 내 마음은 편안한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한 생각 돌이켜 생각해 보니 아무일도 아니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좋은 일도 나쁜 일도 고마운 일이 참 많습니다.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자각의 길 위에서 마음은 고요한 바다. 한 생각 돌이켜 아무일도 아니었음을 깨달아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변함없는 것은 없으니 인연 따라 흘러가는 이 세상 속에서 자유롭게 살아갑니다. 모든 존재는 무상하니 마음의 평화를 찾으라. 고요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자각의 길을 걷는다면 진정한 자유를 얻으리. 자신을 반성하고 성찰하는 그 순간 진리에 한 걸음 더 다가서는 것, 스스로 깨달아 수행하여 자유로운 길을 걷고 이 모든 것이 인연 따라 자연스레 이루어지네. 고마움과 감사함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좋은 일도 나쁜 일도 모두가 인생의 일부임을 알아 자기 자신을 알고 진실로 자각하는 순간 그때 비로소 깨달음의 길에 들어서리. 모든 것은 변하고 사라지니 오직 마음만이 우리를 자유롭게 할 것. 인연 따라 만나고 인연 따라 헤어지며 진정한 평화를 찾아 자각의 길을 걸으리. 우리의 삶도 한편의 이야기. 고요한 마음으로 모든 것을 받아들이며 좋은 일도 나쁜 일도 모두가 인연의 선물임을 알아 자각의 길 위에서 참된 자유를 찾아갑니다.